반갑습니다. 차트 브라더스입니다. 오늘 역시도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만들어 드리려고 인사를 드리는데요. 제가 몇 개월 전부터 조선업 관련주는 지수를 견인하거나 또는 지수가 하락해도 오를 종목이라고 조선 삼 사를 비롯해서 계속해서 언급하면서 영상을 업로드하였습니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계속해서 상승을 해주면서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도 수익 보고 싶다 그러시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왼쪽은 오늘 분석해드릴 조선업 관련 종목이고요. 조금 이따가 종목명 알려드릴 거예요. 오른쪽은 에스와이스틸텍입니다. 여러분, 좌우 비교했을 때 패턴이 비슷한 것 같지 않습니까? 상장 이후 하락 추세로 내려오죠. 여기도 상장 이후 하락 추세로 내려오고, 그리고 어떻게 되었나요? 내려오다가 추세 돌파 눌림, 내려오다가 추세 돌파 눌림. 에스와이스틸텍이 파동이 더 크긴 합니다. 그렇다고 이 종목이요, 파동이 작은 게 아닙니다. 요 캔들이 상한가입니다. 에스와이스틸텍 이 다음 어떻게 되었을까요? 급등해버렸죠. 그럼 이 종목도요, 타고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자세한 공략 방법은 조금 이따가 알려드릴 겁니다. 조선업 슈퍼사이클, 여기저기서 지겹도록 들으셨을 겁니다. 일 년 전에도 슈퍼사이클, 이 년 전에도 슈퍼사이클, 삼 년 전에도 슈퍼사이클, 지금도 슈퍼사이클. 아니 당최 슈퍼사이클 언제고? 저는 지금이 조선업 슈퍼사이클이라고 제가 앞전 영상에서도 엄청 강조했죠. 사이클에 대해서 여러분이 이해를 좀 하셔야 됩니다. 사이클이 영어잖아요. 한글로 하면 뭡니까? 자전거, 주기, 원. 자, 동그라미도 사이클이라고 합니다. 사이클은 영원회귀 법칙을 따른다. 시장은 항상 특정한 주기로 사이클의 탄생과 소멸을 일관되게 반복한다. 여기서 시작을 해서 다시 이렇게 해가지고 출발 지점으로 돌아오면은 하나의 사이클을 완성하였다. 맞습니까? 자, 다시 가볼게요. 여기서 시작을 해서 이까지 왔습니다. 그럼 이 다음은 이렇게 되돌아와야 되는데 증권시장에서는 시간을 거슬러 갈 수 없죠. 시간적 공간이 존재하기 때문에 딱 이렇게 그대로 시간적 공간으로 밀려나면서 자, 시작점 라인으로 되돌아오면은 하나의 사이클이 완성되는 겁니다. 사이클 순환에 대해서 조금 디테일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사이클의 순환은 불황기, 회복기, 호황기, 후퇴기로 사 단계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계속해서 순환이 되면서 리사이클링이 되는 거죠. 그럼 또 불황기, 회복기, 호황기, 후퇴기, 탄생과 소멸을 일관되게 반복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저점과 고점, 높낮이 진폭은요, 사이클의 중심선에서요 일 대 일 비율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또 높낮이뿐만 아니라 주기의 기간도 중심선을 기점으로 불황기 회복기 기간과 호황기 후퇴기 기간 또한 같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높낮이의 대칭과 기간 대칭이 함께 이룬다. 아시겠죠? 조선 삼 사 한번 봅시다. 먼저 삼성중공업입니다. 중심선을 기점으로 사이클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사 단계 보이시나요? 불황기, 회복기, 호황기, 후퇴기, 불황기, 회복기. 중심선을 기점으로 높낮이와 기간 주기가요, 일정하게 이루면서 사이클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 단계입니까? 불황기가 끝나고요, 회복기 단계예요. 아직 호황기도 오지도 않았습니다. 이렇게 올라가야지 호황기를 맞는 건데 아직 회복기도 마무리 못했어요. 이제 시작이라는 겁니다. 호황기를 맞는다 그러면은 백 퍼센트 이상 수익, 중장기로 백 퍼센트 이상 수익입니다. 체크하세요. 한화오션은 회복기, 호황기, 후퇴기, 불황기, 다시 회복기, 회복기 초입입니다. 여기 보시면요, 매물대가 텅텅 비었어요. 다시 힘있게 돌파 나와주면요, 금방 올라갑니다. 이것도 백 퍼센트 이상 수익 충분히 나오겠죠. 체크하세요. 마지막으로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회복기, 호황기, 후퇴기, 불황기, 회복기. 한국조선해양은요, 회복기를 완전히 마무리했습니다. 추세가 가장 좋습니다. 한국조선해양이 매출로 보나 영업이익으로 보나 대장주 아닙니까? 앞으로 뭐가 남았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추세 타고 올라가는 호황기가 남았다. 우량주 사이클 종목은요, 한번 추세 타면요 쉽게 안 꺼집니다. 앞에도 보세요. 여기서 추세 타니까요 얼마나 빠르게 올라갑니까? 상한가 장대 양봉 안 나와도 돼요. 이게 쉽게 안 꺼지거든요. 조정을 거의 안 받다 보니까 계속해서 올라가면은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금방 올라간다는 겁니다. 이것도 보세요. 이것도 계산해 보면은 호황기를 맞으면은 더블 스코어 세 자릿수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다. 중장기로 보시면 되겠죠. 조선 삼 사는 중기 이상으로 봐야 됩니다. 제가 볼 때는 앞으로 최소 일 년 동안은 상승 추세 안 꺼질 겁니다. 지금 계좌에 조선 삼 사 중에 하나라도 없다. 그러면 여러분 나중에 엄청 후회할 겁니다. 일단 중장기 종목 체크하시고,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에스와이스틸텍처럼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재무제표도요 엄청 좋습니다. 에스와이스틸텍, 아, 발음이 왜 이리 어렵냐? 에스와이스틸텍도 지난번에 제가 영상 업로드 해드렸는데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만들어 드렸죠. 한번 찾아보세요. 그럼 이 종목은요, 좀 중기로 보면은 이렇게 가서 반등을 했다가 다시 눌러주고 올라가면은 이만 오천 원까지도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래 보고 있는데, 요까지 보지 맙시다. 단기 스윙으로 두 자릿수 수익 목표로 그냥 가봅시다. 어떻게 하느냐? 종목명은요, 현대힘스입니다. 만 이천구백 원 여기 일 차 매수, 만 천구백 원 여기 이 차 매수, 만 이백오십 원 여기 손절 잡고요. 딱 여기 전고점까지 만 육천오백오십 원까지 목표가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수익 나면요, 딱 삼십 퍼센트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손절료만큼 수익은 요만큼. 조선 관련주 현재 수급이 계속 들어오고 있죠. 쉬었다 갔다 쉬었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매수가 대비 손절 비율보다 수익 비율이 더 높죠. 손익비 좋고 올라갈 확률, 목표가까지 갈 확률이 저는 팔 할 이상으로 봅니다. 여러분이 이걸 보고 스스로 하셔도 되는데 차트 브라더스 무료 텔레그램 채널이 있습니다. 입장하시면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해서 코멘트 해드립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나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텔레그램 주소 링크 있습니다. 확인하시고 입장하시면 실시간으로 제가 분석을 해드립니다. 텔레그램 채널이 두 개가 있습니다. 링크 타고 입장하시면 이 채널에 들어오실 건데요. 여기는 실시간 빠른 뉴스, 자 그리고 시황 정리, 당일 주도 섹터, 특징 종목이 어떤 이유로 상승을 했는지 한눈에 볼 수 있도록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종목 전략 정보방에서는 여러분들이 하기 힘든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착착 분석을 해서 제공해드립니다. 종목 전략 정보방 입장하는 방법은요, 처음에 들어오시면 이 방에 들어오시거든요. 위에 고정된 메시지 있죠. 여기 클릭하면요, 주소 링크 있습니다. 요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요, 여기에 입장할 수 있습니다. 두 채널 다 입장하시면 뉴스, 시황, 주요 섹터, 기술적 분석 기법, 매매 전략까지 원큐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안녕.